도망을 왜 가죠?
아니 이제 가는 모습을 나라.
어.
<laughs> 아, 심순애가 잡는 거 있잖아요.
아, 그 얘기.
이수일과 심순애.
아, 그 얘기.
순애야, 나라.
어.
도망, 도망가는 모습을 좀 재밌게 갈 거예요.
김중배 다이아몬드 그렇게 탐나더란 말이야. 어, 놔라.
놔! 부럽다.
일어나시고.
맞아, 둘이 사귀다가
아, 이래, 예.
응.
김중배가 다이아몬드에 꼬셔서 순애를 가는.
아, 진짜?
이수일과 심순애라는 그 내용이 있어.
자, 아버님이 이제 약간 옆으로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가방을
아버님 모르시는 게 없네.
그건 당연히 다 알지.
예, 나에게 안고 간다.
응.
이렇게 돌아서 예.
어, 간다.
심순애 씨는 잡으셔야죠.
가방을
서방님
이거 좀 갖고 있어.
써요.
목걸이
자, 아버님 회전을 이쪽으로 도셔야 돼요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사모님께.
고개를 왼쪽으로.
예. 그렇죠, 이렇게. 그렇죠. 사모님 잡으세요. 그렇죠.
놔라. 그래, 놔라 하셔야죠.
놔라!
웃으면 안 되죠.
나 웃어도 되죠?
김중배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탐나더라. 순애야, 나는 간다.
제발 엄마도 가지 마세요 해야죠, 엄마.
가지 마세요.
놔라! 간다! 놔라! 놔라! 간다!
아이옵니다.
좋습니다. 자, 요 모드에 저기 이제.
네.